완전 한쪽으로 막아, 너. 너희들. 뭐해? 앞에 보고 가.
안 돼.
똑바로 안 가? 널 뛰고 난리야. 뭐야, 넌. 자꾸 오든가 해. 한번, 한돌이. 니 보지 마, 앞에 가.
가, 가자. 가면 됩니다. 얘들아. 얘들아, 얘들아. 가면 돼요.
쌍둥이 아니라, 앞에 봐봐, 너.
다리 꼭 뛰어온다, 얘들아. 꼭 뛰어온다.
너희들 조용 안 해. 가, 해, 해, 해.
욕하지 마. 유튜브에 없어.
나도 할 수 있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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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자, 한돌. 아니, 너 이쪽 오라고. 아니야, 잠깐만. 잠깐만. 가자. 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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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하지 마. 일로 와. 아니야. 먹지 마. 먹지 마. 인정 안, 이렇게. 안, 가자. 응. 아무로, 만들어.
잠깐만, 반돌이, 반돌, 잠깐만. 아, 보자. 천천히 가. 아니, 천천히 가. 천천히. 너 물 먹지 마. 먹지 말라고.
풀 먹지 마.
참으로 벌 먹으면 벌레가 있다, 벌레. 먹으면 안 돼요? 너 이쪽으로 가냐고. 아니야, 이쪽으로 가는 거 아니야.
이쪽으로 와.
아니, 이쪽으로, 이쪽. 아니야, 반, 반돌아, 똑바로 가자. 아, 진짜. 완전 내려라. 아니야, 먹는 거 아니야.
좀 빨리 와라. 참으로.
네가 그 옆으로 밀고 가자. 참으로.
이제 박도 하자.
먹는 거 아니야. 잠깐만.
박도.
어디가? 이쪽 가라고?
다시 들어가자. 가자. 가자. 집에 가야지.
반돌이 안, 한번 해보자. 앉아. 아, 앉아. 반돌이 앉아. 엎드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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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엎드려.
엎드려자.
아이고. 참으로 앉아, 너. 앉아. 엎드려. 반돌이처럼 엎드려. 엎드려, 간식 줄 거야.
앉아. 엎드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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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엎드린 거야? 너도 엎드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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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엎드려.
집에 가서 줄게.
집에 가서 줄게. 엎드려. 잘했어? 어이구. 아, 너 이거 이리로 와. 야!
가자.
가자.
가자. 참아라. 간다. 이리 와.
집에 가자. 아니야.
너 왜 들어가냐? 그럼 앞으로 가야지, 가지, 애들.
가자. 아니야. 날 꼬지 말고 이- 옆으로 와야지. 이모형아 있는 대로. 먹는 거 아니야.
먹지 마, 아니야? 먹는 거 아니야? 풀 먹는 거 아니야?
먹는, 먹는 거 아니에요. 너 생겼다, 이거.
응.
이리 와. 먹지 마. 먹지 마.
먹지, 먹는 거 아니야?
아니야.
이리 와. 왜 무서워해? 간다. 가자. 가자.
너 걸렸지? 먹지 말랬지? 하늘이.
가자. 집에 가자. 너희가 좋아하는 집에 가자. 너희가 좋아하는 집에 가자.
똑바로 갈 수 없니?
안 돼. 안 돼.
너 어디 가요? 어?
참아라. 간다라. 간다라. 간다리. 간다리 쫓아가자.
해봐, 너. 하늘 쫓아간다.
간다리 쫓아간다.
빨리 안 쫓아가면 잡아먹는다. 시합할까? 누가 먼저 네 달리기 하는지? 잠깐만.
뭐, 안 돼, 막, 안 해, 안 되네? 참 잘했어요.
진짜?
단돌이 참 잘했어요.
뭐 반돌이요. 이거 잔머리 봐봐.
함부로 말했는데?
형 반돌이를 했거든.
안 했거든?
틀어볼까?
함부로 이리 오세요. 단돌아, 가지마, 가는 거 아니야. 위험해. 단돌아, 위험해. 이리로 와. 물이야, 물, 너, 너희, 이리 와, 물. 함부로.
먹는 거 아니야. 먹는 거 아니에요. 아니야. 먹는 거 아니야.
너 왜 그래?
반돌아, 가자.
함부로? 왜 그래? 너 털이야. 먹는 거 아니야, 너 털.
가자. 왜 오늘 이렇게 천천히 가? 둘이.
좋아. 그냥 천천히 가는 게 좋아.
빨리 가자. 얘들아.
힘들나 봐, 내도. 여름이야. 여름이 안 맞아. 그러나? 여름이 안 맞아. 그래? 친구, 동네 친구?
안 돼. 이리 와. 이리 오세요.
단돌아. 단돌, 집에 가서 또 간식 줄게. 안녕. 뒤로 가는 거 아니야. 너 가려고 혼자서?
야! 앞뒤 막지 마. 간지러워.
아니, 비켜.
단돌아.
참아라.
아니야, 먹는 거 아니야.
참아라.
먹는 거 아니야. 오늘이 먹는 거 아니야. 먹는 거 아니야. 참으로 김밥이랑 간지럽대요. 안, 가자. 집에 다 왔다. 집에 다 왔다.